오늘 설교를 해주신 우리 에, 목사님은 우리 수도원에서 그 supervision class라고 해서 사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담임 목사님들이 모여서 교회 제반 문제 가지고 어, 토의하고 그다음에 기도하고 서로 조언을 해주고 하는 그런 모임입니다. 그리고 오늘 질문해 주신 그 뉴저지 구세군 최사관님은 우리 그 클래스 Lectio Divina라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책을 설정해서 읽고 그걸 어, term paper를 하고 어, discussion 하면서 오늘 나에게 그리고 내 목회에 주님께서 무슨 말, 메시지를 주시냐 이걸 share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저 원로 은퇴 성직자 아, 모임은 어, 저 모여서 우리 이 세 목회자들 그리고 또 교-, 이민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모임입니다. 이제 우리가 아, 매년 어, 수도원 상을 수여하는데 이번 이천이십 년도는 이, 이우익 집사님이십니다. 이분은, 어, 정직하게 늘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산다. 그리고 겸손한 삶을 하며 저희 수도원의 초창기부터 이사로서 수고하시다가 자기가 이번에 이젠 내가 이사의 직분 없이 수도원을 헌신하겠다 그러셨던 분입니다. 저희가 달고 있는 로고 이 십자가를 이분께서 한 천여 개 넘는 이런 것을 배지와 또 십자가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수도원에 서약하는 사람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시간 우리 원장님께서 그 이우익 집사님에게 그 수여식을 하겠습니다. 마이크 낭독하시죠. 이쪽으로 나오시죠.
이, 이것이 수도원의 로고입니다. 수도원의 다, 세상, 새로운 삶을 위한 다섯 가지 지침을 이, 이 속에 다 포함하고 있는 이, 어, 상징, 다섯 가지 지침의 상징인데 이 로고를 어, 제작해 주셨습니다. 어, 이거 이 로고를 이 안, 네.
읽고 드리세요.
네. 어, 그리고 이거는 특별히 우리 수도원의 목회자를 위해서 제작해 주셨습니다. twenty twenty Protestant Abbey Mission Award, 우익 Board of Directors of Protestant Abbey Mission. 감사합니다.